할렐루야! 한 주간 평안하셨지요? 조금 덥는가 싶더니 또 갑자기 장마가 찾아왔습니다. 올해는 정말 종잡을 수 없는 날씨가 계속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주변 잘 돌아보시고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비 피해 없도록요. 자, 오늘은 사도행전 13장 1절에 12절의 말씀으로 부르심에 응답하라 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제가 매번 교회로 올 때는 저기 강변북로를 타고 오는데요. 강변북로를 타고 오다 보면 보이는 강이 있는데요. 한강이죠. 수많은 다리가 있고요. 고층 빌딩들이 양옆으로 마치 병풍처럼 둘러싸고 있어서 낮보다는 밤에는 정말 장관입니다. 이 서울의 심장과도 같은 이 강, 도시의 생명줄이고 우리 시대 문명의 상징과도 같은 장소죠. 그런데 이 웅장한 한강, 그 시작은 어디인지 여러분 아십니까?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흔히 저기 우리 많이 가는 저기 양수리의 두물머리쯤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있는데, 실제로는 강원도 태백의 깊은 산속 검룡소라는 아주 조용한 이 샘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사람 하나 겨우 지나갈 수 있는 아주 좁은 숲길을 따라가다 보면 이 고요한 숲 아래 마치 속삭이듯이 조용히 솟아나는 샘물을 만나게 되죠. 그렇게 시작된 물줄기가 수많은 지류를 만나고 산과 골짜기를 지나서 점점 커져서 마침내 한강이라고 하는 거대한 강이 되어서 도시를 가로지르고 수많은 생명을 적시는 젖줄이 되는 것이죠. 여러분, 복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본 이 사도행전 13장은 세계 선교라고 하는 거대한 복음의 강물이 처음으로 방향을 틀고 이제 흘러가기 시작하는 지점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복음은 지중해를 건너서 로마 제국 전역을 적시고요. 유럽과 아시아, 아프리카 모든 장소로 퍼져나가게 되죠. 그런데 그 시작은 화려한 궁전도 정치가들의 회의실도 아니었어요.
고작 몇몇 그리스도인들이 함께 모여서 말씀을 나누고 기도하던 안디옥 교회의 조용한 예배 모임에서 흘러나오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겉보기에는 아주 소박하고 평범한 자리였지만 하나님은 그 자리를 통해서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복음의 흐름을 시작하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에게도 다시 복음의 강이 흘러나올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이 시대 이 교회에서 또 한 번의 복음의 시작이 일어날 수 있지 않겠느냐 이 말이죠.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복음의 사람들을 준비시키고 어떻게 교회를 통해서 복음의 물줄기를 흘러보내시는지 우리가 깊이 한번 살펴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자, 먼저 하나님의 복음은 사람을 준비시켜서 보내시는 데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사도행전은 이 예루살렘과 사도 베드로를 중심으로 전개되어 왔어요. 그러나 13장을 기점으로 이제는 사도 바울의 이방 선교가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이는 복음 역사에 있어서 결정적인 전환점이고 그 중심에 있었던 교회가 바로 안디옥 교회였다라는 것이죠. 안디옥 교회는 하나님 나라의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가는 귀한 도구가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그 비결이 무엇이었을까? 이들은 말씀과 기도로 자신을 단련하고 날마다 성령의 음성에 귀 기울이며 깨어 있었던 공동체였어요. 성경은 안디옥 교회에 있었던 이들의 이름을 구체적으로 소개하고 있는데요. 13장 1절에 나옵니다. 안디옥 교회 선지자들과 교사가 있으니 곧 바나바와 니게르라는 시므온과 구레네 사람 루기오와 분봉왕 헤로드의 젖동생 마나엔과 및 사울이라 그랬어요. 이 한 절에 등장하는 인물들의 면면은 참으로 다채롭죠. 니게르라는 별명으로 봐서 흑인이었을 것으로 추정이 되는 시므온, 북아프리카 출신의 루기오, 헤롯 왕과 함께 왕궁에서 자란 귀족 마나엔, 그리고 따뜻한 감성형 바나바와 논리적인 분석형 사울까지 출신, 문화, 성격 각기 다 달랐지만 이들은 모두 하나님 말씀을 섬기는 종이라는 이 정체성 아래에서 하나가 되었다는 것이죠. 그렇게 다양함을 포용한 이 공동체는 무엇보다 말씀 아래 뿌리내린 풍성한 교회였습니다.
다양한 정체성 얘기하니까 요새 LA 난리죠. 이 트럼프 때문에 이민자들, 미국은 이민사회지 않습니까? 많은 민족이 모여서 이루는 거대한 나라인데 그걸 그냥 다 자기 방식대로 내쫓으려고 하니까 LA와 지금 뭐 전쟁터죠. 이래서는 안 되겠죠. 자, 오늘 이 공동체에 성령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주를 섬겨 금식할 때에 성령이 이르시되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여기서 시키는 일은 이미 사도행전 9장에서 하나님께서 밝히신 바가 있습니다. 그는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게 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그랬어요. 그러나 그릇은 그냥 쓰이는 법이 없지요. 불 속에서 단련되고 어둠 속에서 깎이고 비워져야 참으로 쓰임을 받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울은 지난 15년간 말씀을 묵상하고 자아가 깨지는 훈련의 시간을 걸어왔어요. 사람들의 기억 속에서는 잊혀졌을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결코 그를 잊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마침내 하나님의 때가 이르렀을 때 성령께서 말씀하십니다. 이제 그를 따로 세우라. 안디옥 교회는 이 부르심에 어떻게 응답했을까요? 이에 금식하며 기도하고 두 사람에게 안수하여 보내니라. 그 첫 번째로 그들은 기도했다는 거예요. 이미 성령의 음성을 들었지만 다시금 금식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묻는 기도를 드렸어요. 오늘날 이 기업들이 중요한 결정을 앞두고 전략회의나 태스크포스 회의를 여는 것과는 다르게 안디옥 교회에서는 표결도 다수결도 없었습니다. 오직 하나님 뜻 앞에 무릎을 꿇는 기도가 있을 뿐이죠. 하나님의 나라는 결국 기도하는 자들에 의해서 움직이고 무릎을 꿇는 자리에서 방향이 결정되게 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그들은 공동체 안에서 가장 귀한 사람들을 아낌없이 보냈어요. 바나바는 교회의 설립자였고 사울은 그가 키운 후계자였습니다. 이들을 붙잡고 싶은 마음이 왜 없었겠습니까? 그러나 그들을 움켜쥐지 않고 과감히 내려놓았어요. 붙드는 것이 아니라 보내는 것, 움켜쥐는 것이 아니라 열어주는 것, 그것이 복음의 길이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교회는 하나 되어 순종했다는 것이죠. 선교사 파송은 몇몇 지도자의 일이 아니었어요. 온 교회가 한 마음으로 금식하고 함께 기도하고 함께 손을 얹어서 그들을 파송했어요. 이 장면은 단순한 의식이 아니라 교회 전체가 하나님 앞에서 드리는 믿음의 응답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사실 이 파송의 장면은 하나님께서 먼저 보여주신 모범이기도 하죠.
하나님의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서 가장 귀하신 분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 말씀 그 자체이셨고 기도로 사명을 이루기 위해서 십자가의 길을 걸으셨어요. 그리고 부활하신 후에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아멘. 보내는 교회의 원형, 그 모범이 바로 이 안디옥 교회였다라는 것이죠. 말씀 중심의 교회, 다양성을 품은 공동체, 성령의 음성에 민감한 사람들, 그리고 깊은 순종으로 응답하는 교회, 이 네 가지가 안디옥 교회의 세계 선교의 전초기지로 세우게 되는 뜻깊은 일이 발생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복음의 역사는 과거로 끝나지 않습니다. 하나님 지금도 우리 가운데 새로운 일을 행하시기를 원하시죠. 그래서 우리에게 물으시는 거예요. 너희는 말씀과 기도로 단련된 공동체냐? 나의 음성에 귀 기울이고 있느냐? 너희 가운데 가장 귀한 이들을 기꺼이 보낼 수 있느냐? 그리고 우리가 준비되었을 때 성령께서 이렇게 말씀하실 거예요. 내가 여기에 너희들을 불러 시키는 일이 있다. 너희는 그들을 따로 세우라. 우리는 붙들고만 있지 않고 기꺼이 내보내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비록 지금은 힘없고 약하지만 더욱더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고 능력 주셔서 우리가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는 그 수준까지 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서 더욱 기도해 주시고, 우리가 잡담만 하기보다 먼저 무릎 꿇고 기도하는 교회, 성령의 지시 앞에 즉각 순종하는 교회가 되기를 소망해 봅니다. 말씀과 기도로 깊이 뿌리내리고 하나님의 음성 앞에 마음을 활짝 열고 우리 중 가장 귀한 이들을 주님의 부르심에 따라 아낌없이 보내는 공동체로 준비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은 지혜로운 출발로 복음의 여정을 시작하신다는 거예요. 안디옥 교회가 기도로 준비하고 눈물로 파송한 두 사람, 바나바와 사울의 발걸음은 어디로 향했을까요? 두 사람이 성령의 보내심을 받아 실루기아에 내려가 거기서 배 타고 구브로에 가서 두 사람의 출항 장면, 세상의 눈에는 그리 특별해 보이지 않을 거예요. 실루기아 항구에서 떠날 때 지금처럼 유튜브 라이브 방송도 없었고요. 드론이 막 따라다니면서 멋지게 촬영하는 영상도 없었어요. 그러나 그 조용한 항해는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여정의 첫걸음이었다는 거예요. 복음이 지중해를 건너서 대륙을 가르고 민족과 문화를 초월해서 흐르기 시작한 출발선, 하나님께서는 그 시작을 바나바의 고향인 구브로 섬에서 열어가신 것입니다.
살라미에 이르러 하나님 말씀을 유대인의 여러 회당에 전할새 요한을 수행원으로 두었더라. 그들이 도착한 첫 지역은 바로 구브로 섬의 동쪽 항구 도시인 바로 살라미였어요. 바나바와 사울은 곧장 그 유대인의 회당으로 향합니다. 그것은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이 흩어져 살면서 말씀을 사모하고 또 메시아를 기다리던 그런 자리였어요. 그곳에서 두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 시작합니다. 바울은 훗날 로마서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로마서 1장 6절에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하나님께서 언약의 백성에게 먼저 복음을 들려주시고 그곳으로부터 세상을 향해서 복음의 문을 활짝 열어 젖히셨다라는 것이죠. 구브로에서 회당을 중심으로 이루어진 이 첫 선교 사역은 결코 우연이 아니었어요. 바나바는 이 섬의 공기와 그 안에 스며든 냄새들까지도 익숙한 사람이에요. 이 섬 사람들의 풍습과 정서를 몸으로 알고 있고, 또 사울 역시 디아스포라 유대인으로서 회당의 언어, 예배의 형식, 사람들의 눈빛과 마음, 그 결의까지도 누구보다 깊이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이 가장 잘 알고 가장 깊이 품을 수 있는 곳에서 복음의 여정을 시작한 것이죠. 이것은 우연이 아닌 철저히 지혜로운 출발이었습니다. 예수님도 그러하셨죠. 갈릴리에서 공생애를 시작하시고 제자들 또한 갈릴리에서 전도 훈련을 받았어요. 주님께서는 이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을 전하라 그렇게 말씀하셨지만 그 출발은 어디요? 언제나 자신의 가장 가까운 곳이었다는 거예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사람에게 우리의 일상과 삶을 반경 안에서 복음은 그렇게 시작되는 것입니다. 복음은 저 먼 미래 위대한 계획에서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의 발끝이 닿는 자리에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우리는 때때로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거대한 전략이나 화려한 기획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복음을 시작하신 방식은 우리에게 다른 길을 보여주십니다. 복음의 시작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한 사람의 이름을 품고 기도하는 데서 시작이 되고요. 차가운 저 디지털 화면을 넘어서 한 통의 전화로 마음을 여는 데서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상처받은 이들에게 따뜻한 위로의 한마디를 건네는 데서 시작이 되고요. 주님의 손을 내미는 것이 바로 이 복음의 출발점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장 잘 이해하고 품을 수 있는 사람에게 가장 가까운 일상 속의 그 자리에서 복음의 씨앗이 심겨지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지혜로운 복음의 시작인 것이죠. 오늘 우리는 첫 번째 찬송에서 이렇게 찬양하지 않았습니까? 먼 곳에 나가서 전하지 못해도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전하고 기도하고 매일 증인이 되겠다. 우리가 멀리 가지는 못해요. 복음은 가까운 자리에서 전해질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만나는 사람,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그 이름, 그 얼굴이 복음의 여정이 시작이 될 수 있는 지점이라는 것이에요. 주님께서 지혜로운 출발로 복음의 문을 여셨던 것처럼 우리도 삶의 가장 가까운 곳에서부터 복음의 씨앗을 심는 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작은 발걸음이 하나님 나라를 향한 위대한 여정의 첫걸음이 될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진리로 거짓을 꺾고 복음을 증거하신다는 거예요. 복음의 첫 여정을 시작한 이 바울과 바나바는 구브로 섬을 동쪽에서 서쪽으로 이제 관통을 하면서 마침내 바보라는 도시에 도달합니다. 바보라니까 그 바보 말고요. 도시 이름이 바보예요. 그곳에서 이들은 뜻밖의 인물을 만나게 되는데요. 서기오와 바울이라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 로마 제국의 총독이에요. 세상의 권세자요, 권력의 정점에 서 있는 인물이에요. 그런데 성경은 그를 지혜 있는 자라고 표현합니다. 지혜란 단지 지식을 많이 아는 것이 아닙니다. 지혜란 진리를 들을 줄 아는 귀고 진리를 향한 갈망의 마음인 것이에요. 서기오 바울은 그 지혜로운 바울과 바나바를 불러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했다는 것이에요. 말씀을 듣고자 하더라 라고 하는 이 짧은 문장 안에 진리에 대한 그 갈망, 복음을 향한 목마름이 담겨 있죠. 바울의 입장에서는 첫 선교지에서 믿을 수 없는 기회, 바로 큰 대어를 낚을 수 있는 순간이 주어진 것입니다. 그러나 진리의 빛이 비추는 곳에는 어김없이 어둠도 함께 나타나기 마련이에요. 이들은 그곳에서 엘루마라고 하는 이름의 마술사를 만나게 되는데요. 그는 유대인이었지만 마법과 속임수로 사람들의 마음을 현혹하고 또 총독 곁에서 영향력을 행사하던 자였어요. 요즘으로 말하면 우리 잘 아는 무슨 무슨 법사, 무슨 무슨 선생, 문제 일으키는 법사 있잖아요. 사람들의 귀를 기울이게 만드는 그런 인물이었다는 거예요. 그런 총독의 마음이 복음에 열리는 것을 보고 방해하기 시작합니다. 왜곡된 말로 흔들고요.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대적해요. 진리의 빛이 그의 어둠을 드러내자 그는 이를 견디지 못하고 저항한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의 바울은 물러서지 않죠. 성령의 충만한 가운데 그는 엘루마를 향해서 강력하게 선포합니다. 이르되 모든 거짓과 악행이 가득한 자요 마귀의 자식이요 모든 의의 원수요 주의 바른 길을 곧게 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겠느냐? 보라, 이제 주의 손이 네 위에 있으니 네가 맹인이 되어 얼마 동안 해를 보지 못하리라. 주의 손이 엘루마 위에 임하자 그는 즉시 앞을 보지 못하게 돼요. 안개와 어둠이 그의 눈을 덮고요. 그는 다른 사람 손에 이끌려 더듬으면서 길을 찾아야 하는 지경에 이르렀어요. 자, 이 장면은 어디서 많이 본 장면입니다. 바울이 자신의 회심 사건을 그대로 재현한 거예요. 다메섹 도상에서 찬란한 빛에 눈이 멀어버린 바울, 그 순간 그는 육의 눈을 감았지만 영의 눈은 뜨게 되었다. 그는 알았어요. 참된 회개는 때로 눈을 감는 데서 시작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는 엘루마에게도 그 길을 열어주고자 했던 것입니다. 너도 잠시 눈을 감고 하나님 앞에, 그 진리 앞에 서 보아야 된다. 이 모든 장면을 누가 지켜보았을까요? 바로 총독 서기오 바울입니다. 그는 단지 말로 듣는 복음이 아니라 거짓을 꺾고 어둠을 물리치는 복음의 능력을 자기 두 눈으로 직접 목격한 것이죠. 이에 총독이 그렇게 된 것을 보고 믿으며 주의 가르치심을 놀랍게 여기니라. 여러분, 복음은 단지 말이 아닙니다. 논리나 설명만이 아니라 실제로 현실을 흔들고요, 어둠을 꺾는 능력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어 선포될 때 능력이 되어서 생명을 살리고 세상을 바꾸는 거예요. 오늘날 우리 현실 속에도 수많은 엘루마들이 존재합니다. 그것은 특정 인물이라기보다는 진리는 상대적이야, 돈이 최고지, 자기만의 진리를 찾아야 돼 라고 하는 이름으로 우리 삶에 스며드는 왜곡된 가치관을 주장하는 사람들, 바로 엘루마들이죠. 이 시대의 공기처럼 문화처럼 우리의 영혼을 혼탁하게 만들고 복음을 비현실적이고 저 먼 옛날의 낡은 이야기로 밀어내고 있는 것이에요. 우리가 매일 보는 SNS, 죄를 트렌드로 포장하고요. 마치 우리 젊은이들은 타로, 점 이런 것들을 아주 쉽게 방송이나 이런 곳에서 우리가 접하게 되는 거예요. 죄책감 아무도 느끼지 않고요. 당연시하게 여기면서 살아갑니다. 어쩌면 우리는 모르는 사이에 이 시대의 엘루마에게 조금씩 눈이 멀어가고 있는지 몰라요. 하지만 하나님은 지금 우리에게 묻고 계십니다. 이 시대의 바울이 되어 진리를 선포할 자가 누구냐? 지금 이 땅에 가장 절실한 필요한 것은 성령의 충만함으로 선포되는 담대한 진리입니다. 침묵이 아니라 말씀의 검이요, 전략이 아니라 영적인 권세인 것입니다.
여러분, 복음은 지식이 아니라 능력입니다. 그리고 오늘도 이 한 문장이 살아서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말씀을 듣고자 하더라. 아멘. 하나님께서 지금도 한 사람의 마음을 준비시키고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통해서 그에게 말씀하시기를 원하세요. 우리가 한 사람을 품고 한 영혼을 위해 진리로 나아갈 때 이 시대에 서기와 바울들이 복음을 믿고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이 어둠 짙은 시대 속에서 진리의 빛을 비추는 사명을 받은 주의 자녀들입니다. 복음을 방해하는 수많은 어둠의 세력 가운데서 성령의 충만함을 입고 담대히 복음을 증거해야 할 사람들이에요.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의 능력과 진리의 권세를 믿고 이 시대를 향해서 한치의 두려움 없이 외칠 수 있기를 소망해 봅니다. 복음의 능력을 삶으로 증거하고요. 그 권세로 영혼을 깨우고 거짓을 꺾고 진리를 드러내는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오늘도 우뚝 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오늘의 주제죠. 그 복음, 그 준비된 사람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응답해야 되겠죠. 사도행전 13장 성령의 부르심에 응답한 한 교회를 통해서 어떻게 세계 선교의 문이 열렸는지 우리에게 분명히 보여줍니다. 안디옥 교회는 말씀과 기도에 세워진 공동체였어요. 출신과 배경이 서로 다른 사람들이 하나가 돼서 성령의 인도하심에 민감하게 귀 기울였고요. 그 음성에 순종해서 바나바와 사울을 기꺼이 파송했어요. 그 시작은 참으로 조용했습니다. 함성도 없고요. 스포트라이트도 없고요. 화려한 무대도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 겸손한 순종에 놀라운 역사를 덧붙이셨습니다. 복음은 구브로의 섬을 넘어서 로마 총독의 마음에까지 이르렀고요. 거짓은 무너졌고요. 진리는 드러나고 하나님의 권능은 살아 움직였다는 것입니다. 이 모든 이야기는 단지 저 먼 과거의 기록이 아닙니다. 오늘 지금 이 순간에도 여전히 우리 가운데 울려 퍼지고 있는 하나님의 부르심인 거예요. 그리고 그분의 조용히 그러나 분명하게 우리에게 묻고 계시는 거예요. 너는 내 부르심에 응답할 준비가 되어 있느냐? 하나님 오늘도 기꺼이 예라고 응답할 사람을 찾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 부르심 앞에서 우리는 때로 머뭇거리고 망설이게 되지요. 하지만 하나님 우리의 완벽한 준비를 기다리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의 작지만 진심 어린 한마디를 기다리시는 거예요. 지난 시간 뭐라고 했죠? 주여, 제가 여기 있습니다. 나를 보내 주옵소서. 이 한마디에 하나님의 역사의 물결을 더하시고 우리의 작은 헌신을 복음의 큰 강물에 실어 놀랍게 사용하시는 거예요.
부르심에 응답한 사람들은 저마다 다른 모습으로 쓰임을 받습니다. 어떤 이는 복음의 최전선에서 공격수처럼 달려가고요. 어떤 이들은 동역자를 파송하는 수비수 그 자리를 지키는 거예요. 또 어떤 이는 눈에 띄지 않지만 골방에서 마치 저 골키퍼처럼 묵묵히 무릎 꿇고 중보하는 거예요. 우리 모두가 하나님 나라의 원팀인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복음의 물결이 기꺼이 응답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이 하나님 그 선교에 동참하고 그분의 역사에 쓰임받는 축복의 여정을 걸어가시는 우리 오늘 이 자리에 모이신 우리 모든 성도들, 또 예수은혜교회 그 위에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 비추소서. 하나님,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